찍고 있어요.
네, 찍고 계세요?
네.
자, 아들 성별 확인하셨고, 이렇게 손가락, 발가락 다섯 개 있나 확인할 거고요. 자, 이렇게 와가지고, 자, 확인하셨고, 손가락.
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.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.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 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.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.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
유진이요? 유진이 앉았어요.
뒤뚱뒤뚱 나에게 온다. 조그마한 발바닥이 너를 옮긴다. 안기려고 발을 뻗는 너의 숨소리 한없이 한없이 행복 속으로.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 이 멜로디를 네가 따라할 때쯤엔 얘기 나눌 수 있겠지. 너에게 듣고 싶은 너의 생각 또 너의 세상. 우후후후. 또 다른 사랑 내게 가르쳐준 Oh my baby 널 사랑해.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선물 Oh my baby 널 사랑해.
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 넌 항상 어린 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해줄 말이 없지만 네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. 공부해라. 아니야, 그건 너무 교과서야. 성실해라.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. 사랑해라. 아니야, 그건 너무 어려워. 너의 삶을 살아라.
한참 세상 사는 줄만 알았는데 열다섯이고 항상 예쁜 딸로 머물고 싶었지만 이미 미운 철이 바뀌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배고픈 일들 정말 많지만 엄만 또 늘 같은 말만 되풀이하며 내 맘의 문을 더 굳게 닫지.
공부해라.
그게 중요한 건 나도 알아.
성실해라.
나도 애쓰고 있잖아요.
사랑해라.
더는 상처받고 싶진 않아. 나의 삶을 살게 해줘.
아니야, 그건 너무 교과서야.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. 아니야, 그건 너무 어려워. 너의 삶을 살아라. 내가 좀 더 좋은 엄마가 되지 못했던 걸 용서해 줄 수 있겠니?
안녕. 어, 안녕. 바이.
넌 나보다는 좋은 엄마가 되겠다고 약속해 주겠니?